오늘 소개해드릴 디딤석은 형님 닥 teak yellow, teak yellow 디딤석인데 요 디딤석이에요. 요게 지금 할인을 많이 합니다. 저희가 이거 할인을 많이 하는데 왜 할인을 하냐면 첫 번째로 와서 좋은 거 가져가시면 괜찮은데 요게 오다가 귀가 살짝 살짝 이렇게 나갔어요. 이게 가공하기가 너무 힘든 건데 옐로우색인데 이렇게 너무 예쁘지요. 요게 디딤석이라기보다 저희는 요거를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꾸미실 때 뭐 장독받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디딤으로 놓을 수 있는 용도로, 그런 용도의 돌이 없어서 그런 용도로 한번 만들어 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얘의 대표적인 용도는 뭐냐면 의자예요. 의자. 개비온 같은 거, 이게 개비온이라고 하면 개비온 위에 이렇게 올려놓는 돌입니다. 이렇게 올려놓는 돌이에요. 그러면 이 색상이 일반 색상이 아니고 굉장히 예쁜 옐로우 색상이에요. 그리고 약하게 광이 살짝 연마가 돼 있습니다, 위에. 그래서 요걸 그냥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의자용으로 개발을 하고, 얘는 바닥에 까는 것보다 그런 용도로 항아리 받침대 아니면 이걸 한두 개 갖다 놓고 여기에다가 무슨 이쁜 이런 이런 화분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화분이나 이런 거 이렇게 놓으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요게 보시면은 이 색상이 베이지 색상이랑 이렇게 어울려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이거든요. 그리고 요놈 특징이 여기 보시면 얘는 디딤석으로 보다도 이렇게 그런 정, 활용도로 따져서 그래서 색상이 이렇게 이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 뒷면은 기계면이라고 합니다. 그냥 기계로 가공한 면이고, 이쪽 면은 혼드같이 살짝 광을 살, 약광을 살짝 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예뻐요. 이런 것들은 광이 안 나잖아요. 그래 미끌미끌하지가 않은데 얘는 광 이런 걸 내 가지고 요 위에다가 뭘 올려놓는다든지 아니면 의자, 지금 얘기한 대로 어, 옆에다가 우리 보드블럭이나 블럭 같은 걸 놓고 블럭 옆에 올려놓고 의자용으로 쓰든지 요런 용도로 쓰느냐고 제가 만들어서 온 건데, 요게 좀 귀가 좀 깨졌어요. 근데 이게 하나씩 놓으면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귀가 깨져서 할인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회원님도 혹시 이런 용도 필요하신 분 오시면은 여기 오셔서 어, 할인하는 위에 의자 대, 대용으로 쓰려고 하는 거 찾으시면은 요걸 소개해 드릴 거예요. 참고로 하고 밖에 가서 파레트까지 보여드릴까요? 그냥 파레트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야 회원님 저거는 정말로 이런데 의자 있잖아요. 이런 의자용으로 쓰면 너무 좋은 돌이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것도 요것도 보시면은 디딤용은 살짝 미끄러울 수 있어요. 디딤용이라기보다 요게 요런 데다가 올려놓고 요런 데다가 올려놓고 의자나 요런 아니면 어 무슨 받침대로 쓰면 너무 좋은 돌이거든요. 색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얘는 위에 면을 살짝 광을 냈기 때문에 살짝 광을 냈기 때문에 위에서 보면 너무 아름다운 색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독특한 돌 중에 하나라서 저희가 심혈 기울여서 갖고 왔는데 오다가 살짝 깨지는 바람에 조금 할인할 수밖에 없었어요. 참고로 요돌은 의원님 여섯 팔레트인가 남았는데 여섯 팔레트가 남았는데 할인받을 수 있는 돌이니까 혹시 오셔서 필요하신 분, 어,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에서 필요하신 분 구매하시면 괜찮습니다.